네, 오름테라퓨틱 이러한 종목. 네, 지금 뭐 계속 이제 시도를 합니다. 뚫으려고 시도를 했지만은 5일선 뚫고 나서 바로 내리꽂으면서 오늘 같은 경우는 3.3% 하락을 시켰습니다. 자, 11선도 이렇게 떠 있기 때문에 지금 얘가 가야 될 길이 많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무서운 거는 이런 식으로 갭자리가 있죠. 갭자리. 여기에서 상한가에서 이제 2월 18일 날 12% 갭자리를 만들면서 점핑해서 시작을 했는데 일단 여기를 이제 메꾸고 다시 또 돌파할 때 또 급등이 나왔죠. 5.8% 3월 10일 날 나왔는데 또 이런 식으로 이탈을 했기 때문에 다소 부담이 되는 자리가 바로 이 갭자리죠. 그래서 22,000원대까지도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흔들면서 뚫으려고 시도를 하는 척 하다가 또 빼고 빼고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제 한국 첨단 소재처럼 극한의 상황까지 내려와서 이런 식으로 상한가를 보내죠. 자, 보면은 그 전에 과정이 중요합니다. 뚫을 것처럼 하다가 11선 이탈시키고요. 또 뚫을 것처럼 하다가 빼고요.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계속 내려오면서 고가 대비해서 뭐 거의 뭐 반토막까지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끝내 끝내 개미들 즙을 다 짜고 나서 이렇게 급등을 상한가를 보내는 패턴. 그렇기 때문에 오름테라퓨틱스도 빠질 수 있는 가격이 뭐 2만원대까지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내려왔다가 이러한 자리에서는 이제 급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겠죠. 어찌됐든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35%이기 때문에 반토막까지면은 이제 22,000원대까지도 내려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당장 이렇게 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호재가 필요한데 그런 게 나오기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희망 고문을 하면서 주가를 내려 보낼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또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특히나 이렇게 애매한 자리, 특히나 고가를 찍고 나서 쭉 빠져가지고 애매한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경우에는 충격파를 만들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겠다. 섣불리 매수하기보다는 안전한 자리, 싼 가격에 매수를 해서 급등을 노리는 게 좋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림사는 맥점 분석 탁월하게 해드린다는 거, 최근에 사이버원 분석 영상 찍어드리고 미친 상승을 이런 식으로 만들고 있는 거 우리 구독자들은 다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카페로 이동하는데 대장주단타방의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표는 당일 추천해서 당일 나온 급등 결과입니다. 빨간색 표시는 상한가 결과이고요. 바닥 출발점에서 추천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3.8%, 3.6%의 추천에서 상한가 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소림사는 이런 식으로 급등, 상한가 출발 타점에서 추천을 해드리고 미국 주식과 코인도 함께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코인 딱 집어서 한 종목 말씀해드렸죠? 바이오 패스포트 추천하고 며칠 만에 100% 가까이 급등했네요. 함께 투자하실 분들은 멤버십 가입을 추천합니다.